안녕하세요. 신선한 러쉬입니다. 네, 오늘 저희 오픈했어요. 저희 매장 너무 예쁘죠? 고객님, 오늘은 어떤 일로 매장 방문해 주셨을까요? 샤워 제품 보러 오셨어요? 저희 샤워 제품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 고객 어떤 향기 좋아하실까요? 고객님, 상큼한 향기 좋아하세요? 저희 마더스 파더스 한정으로 글리치라는 제품이 새로 나왔는데 여기 안에 레몬그라스가 들어가 있어서 엄청 상큼하거든요. 향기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너무 상큼하죠? 요거 잔향도 은은하게 상큼한 향기가 났는데 제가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 이렇게 손으로만 해도 거품이 굉장히 쫀쫀하게 잘 나는 제형이어서 풍부한 거품을 즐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거품이 났을 때도 이렇게 상큼한 향기가 은은하게 퍼지고 안에 레몬그라스가 들어가 있어서 그냥 상큼함도 아니고 풀 향기가 은은하게 퍼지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도 함께 즐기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다 씻고도 이렇게 잔향 맡으시면 정말 좋죠. 이렇게 아무래도 샤워 제품 같은 경우는 씻고 나면 향기가 은은하게 남아서 하루 종일 기분을 좋게 만들어준답니다. 네, 글리치 같은 경우는 마더스 파더스 한정으로 나온 제품이어서 딱 지금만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고객님, 러쉬에 정말 특이하고 재밌는 제품들이 엄청 많은데 그중에서 제가 고객님께 딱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제품. 나슬리피라는 샤워 밤 제품이에요. 샤워 밤 같은 경우는 우리 입욕을 하려면 물도 오래 받아야 하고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걸 빠르게 body wash를 하는 듯이 사용을 하면서 입욕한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나온 제품이에요. 요거 사용하는 방법 제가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 위로 물을 이렇게 또르르 흘려주시면 이렇게 무스처럼 이렇게 거품이 생기거든요. 이 무스로 body wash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완전 무스 제형이고 안에는 body wash보다 오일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입욕한 것처럼 피부가 더 매끈매끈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안에 레몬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향기도 엄청 상큼하답니다. 고객님 지금 나슬리피 보여드렸는데 나슬리피 쓰고 같이 쓰면 좋을 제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고객님 제가 요 레모니 플러터라는 제품 가져왔는데 고객님 상큼한 향기 너무 좋아하셔서 요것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요 제품은 큐티클 버터라고 해가지고 우리 각질층이 두껍게 쌓이는 부분에 발랐을 때 촉촉함을 더해주는 제품이에요. 시향도 한번 도와드릴게요.
그쵸? 엄청 상큼하게 남죠? 제품 같은 경우는 버터 제형이에요. 안에 시어버터가 가득 들어가 있어가지고 소량만 발라도 피부에 촉촉함을 안겨주는 제품이에요. 바디 로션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핸드크림처럼 사용하셔도 되는데 특히나 각질층이 두꺼운 부위에 사용하시면 좀 더 매끄러운 피부를 만들 수 있고요. 저같이 이렇게 네일을 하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 이렇게 네일 한쪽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손톱을 좀 더 반짝반짝거리게 관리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많이 건조한 팔꿈치나 발꿈치 같은 데 발라줘도 굉장히 매끈하고 촉촉함을 오래 유지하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 제품 준비해서 저쪽에서 결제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혹시 상큼한 향기 좋아하시면 제가 마무리로 바디스프레이 한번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에요. 데드스 가든 레몬트리라고 해서 레몬이랑 레몬 껍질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엄청 상큼한 향기가 나요. 향기 한번 시향 도와드릴게요. 기분이 우울한 날 칙칙 뿌려주면 내 기분을 up시켜주는 향기여가지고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쓰시기도 너무 좋을 거예요. 안에 레몬이랑 레몬 껍질 오일이 들어가 있어 진짜 레몬을 키우는 농장에 갔을 때 날 법한 fresh한 향기가 나는 제품이에요. 그럼 고객님 보여드렸던 네 가지 제품 저쪽에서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결제는 모두 되셨고요. 저희 오늘 첫 오픈 날이어가지고 고객님들을 위한 깜짝 선물 준비했어요. 요거 이렇게 넣어드릴 테니까 집에 가셔서 열어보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앞으로도 스타필드 안성점 많이 찾아주세요.